그 사랑하며 용서하며 초판이 나왔던 게 천구백칠십구 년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가 읽기에는 사십오 년 된 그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울림을 주는 글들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 들거든요. 사십오 년 전의 글을 다시 보는 스님 소회는 어떠셨습니까?
그게 제가 이제 어린 나이에 절집에 와서 어, 승려 스님들의 어떤 의식 구조라든지 또 목탁 위주로 어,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부분이라든지 또 이 재문화라는 것이 너무 팽배되어 있어서 승려들이 수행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고 사찰 경제를 핑계 삼아서 상당히 궤도를 좀 벗어나는 부분이 어린 나이지만은 좀 거부 반응, 거부 반응이 와서, 예를 들어서 칠성님한테 이제 불공을 할 경우에 아시다시피 칠성은 불교와 전혀 관계가 없는 건데 일곱 분의 부처님이 계시기 때문에 부처님한테 올리는 맞이도 일곱 그릇을 만들어야 한다. 제가 육십이 년, 육십삼 년 절에 왔을 때만 해도 거의 모든 사찰에서 아침은 죽이었어요. 점심은 밥이지만은 배불리 먹으려면은 위에 선배 스님들 눈치를 살펴야 할 만큼 가난했어요. 백양사 있을 때 그 당시 주지 스님이 훌륭한 분인데 대중을 다 모아놓고, 어, 대중 스님들 내가 기쁜 소식 전할게요. 요 밑에 면장님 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 쌀 두 가마가 왔어요. 사십구 재 비용이. 막 우리가 박수를 쳤어요. 사십구 재에 면장 어머님 사십구 재에 쌀 두 가마가 왔다는 것이 대단한 희소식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승려들이 경전을 경학 중심으로 학문 수행을 한다든지 참선 위주로 심성 수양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보다는 육십이 년, 육십삼 년, 물론 이 전라도 일부에 속합니다마는 사십구 제를 지낼 경우에는 저한테 주지스님이 야, 어디 가서 어느 스님 모셔오라, 어느 절에 가서 어느 분 모셔오라고 해서 제가 자전거를 타고 그분 모시러 가면 농사짓는 속인이에요. 그래서 주지스님 부름에 의해서 그분은 노동복 일어놓은 옷을 벗고 승복으로 갈아입고 절에 와서 목탁을 쳐요. 요즘 말로 일당을 받고. 이게 어떻게 불교가 이 정도가 이 지경이, 이 지경이 되었는가. 그게 굉장히 어릴 때부터 좀 이건 아니다 싶은 게 많았어요. 근데 불교신문사에 와서 이제 심부름을 하는데, 예를 들면 사랑하며 용서하며도 나옵니다마는, 어느 날 조계사 뜰에서 꽃가마를 스님, 젊은 스님들이 꽃가마를 메고 법당 주변을 막 다른 박질해서 돌아요. 그래서 그쪽에 가서 보니까 전생의 빚을 탕감해 주는 의식으로 일 인당 삼천 원을 낼 것 같으면 이 꽃가마를 타고 법당 한 바퀴 돌아온다는 그런 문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말이 되는가? 동대문 버스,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부산을 편도로 가면 한 칠백 원 했어요, 그 당시는. 근데 왕복보다도 많은 것을 승려가 자기 부모도 꽃가마에 태운 것도 아니고 삼천 원을 받고 꽃가마를 메고 줄다름 치는 이런 모습은 이것도 조계종 총무원이 있는 조계사에서 그것도 대낮에 그렇게 눈 하나 까딱 않고 부끄럼 없이 이렇게 행해진다는 것은 불교의 장래는 아득하다. 뭐 이제 이런 글을 조금 조금 쓰다 보니까 아, 조금은 신선하네. 또 불교가 이런 부분은 부끄러운 줄 알아야겠네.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그 당시에 책이 출간된, 출간이 될 당시에 신문을 제가 좀 찾아서 읽어봤더니 어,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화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특집으로 기사도 많이 다루고 또 매주 베스트셀러 집계에도 항상 일 등, 이 등을 번갈아 가면서 하고요.
네.
또 한편으로는 당시 기자들이 좀 주목을 했던 게 어, 스님의 사랑하며 용서하며, 그 다음에 뭐 만다라, 이런 또 정다운 스님의 옷을 벗지 못하는 사람들, 이런 글들이 화제가 되면서, 아, 요즘 사람들이 왜 스님들이 쓴 책을 이렇게 많이 보냐, 뭐 이런 것들을 다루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스님들이 쓰신 글들을 이렇게 그 대중들이 주목했던 그런 이유가 뭐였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제 한용운 스님 이후에 이제 뭐 신석정이나 서정주나 뭐 이런 분들이 승려 출신인 건 아시잖아요. 그러고 이제 그 세대가 지나고 나서 요즘에 좀 뭐 세간에서는 뭐 지탄을 받기도 하는 이제 고은희 같은 분도 승려 출신이었는데, 승려들이 한꺼번에 문단을 여럿이 했어요. 칠십 년에는 석지연이라는 사람이 중앙일보 신춘문예에 점화라는 시로 당선을 하고, 칠십일 년에는 정유라는 분이, 김정유 스님이 역시 조선일보의 무영탑으로 당선을 하고, 또 같은 해에 불교 티비 지금 이사장으로 계시는 석성우 스님이 칠십일 년도에 중앙일보에 산난이라는 시조를 써서 당선을 하고, 또 그 이듬해인 칠십이 년에는 정다운 스님이 한국일보에 신춘의 침공이라는 시조로 또 당선을 하고, 이렇게 매년 신춘문예에 승려들이 끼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자극이 되어서 어, 글 쓰는 사람이 좀 늘어났고, 이걸 이제 승려 글 쓰는 분들이 각지에 있는 분들을 한 군데 모으고 같이 장소를 함께 해서 승려의 시인회를 만든 것은 백 퍼센트 저예요. 예, 제가 해인사에 뭐 언론에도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마는 육십구 년도 동지를 앞두고 주지실, 총무실, 재무실, 아, 선방 스님들이 한 칠팔십 명이 꽃갱이 삽을 들고 방구덕을 다 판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합천경찰서에 잡혀도 들어갔고, 그 일 년 전에는 성철 스님 방에 뭐 똥물을 찍은 부분이라 해서 어, 상당한 분들이 좀 지탄도 하고 꾸짖기도 하는 댓글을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곳에 가서든지 해인사 향봉이가 누구냐 이렇게 됐어요. 그 당시는. 그전에는 승려들이 반항을 하거나 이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해인사에서 우리가 해제 결제를 하면 일 인당 해제비로 이백 원 주었어요. 지금은 어떤 데는 뭐 이백도 주고 백오십도 주고 백도 주고 사찰에 따라서 다르다고는 하지만 이백 원이었어요. 이백 원. 그런데 나는 달랐어요. 해인사 종무소에서 백구 번 저를 줬을 거예요. 그러니까 딴 사람은 이백 원을 줄 때 지금 그 유명한 무비스님이랑 같이 공부를 하는데, 향봉이 돈 필요하니까 내 것도 가져가라. 그래서 그때는 그분이 이백 원을 받으면 몇 번이고 저를 준 기억이 있는데, 무비스님도 그건 모르죠. 해인사 종무소에서는 이백 원에 거의 백 배 정도를 저를 주어요. 조건이 있어요. 다시는 해인사 오지 마라. 그리고 딴 절에 가셨으면 좋겠다. 이것이 내 개인 뜻이 아니고 오해하지 마라. 주지스님이나 위에 어른 스님들이 향봉이가 다시 해인사 오기를 바라지 않는다. 그런 뜻으로 저한테 돈을 훨씬 주었던 겁니다. 근데 어디에 가도 제가 좀 악명이 높았던 것은 제가 요즘도 좀 못마땅한 게 있어요. 큰 스님들이 어느 초청법회나 이런 데에서 또 큰 스님이 돌아가신 영정사진도 천편일률적으로 하얀 물소나 그런 꼬리 하얀 털을 큰 스님 상징처럼 어깨에다 들치고 사진 찍는 모습이 있는데, 그 당시 스님들이 법회를 하는 곳에 가서 보면 주장자를 들고 법상에 오르고 하면 법상을 엎어버린 사람은 열 건이면 거의 아홉 건은 제가 아파요. 왜 그러냐면 물어서 뭘 물으면 답변을 못 하면은 개소리 하지 마라 하고 법상을 엎어버리고 엎어버리니까.
대중이 모인 곳에 향봉스님이 나타났다고 하면 누가 법상에 못 올라요. 왜냐면 법상 없는 걸로 소문이 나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돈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연 스님도 제가 연락해서, 정유 스님도 불국사 계시는데 제가 찾아가서 승려 시인을 만 석성우 스님 뭐 이렇게 해서 한 칠, 팔 명이 모여서 돈은 내가 낼 테니 승려 동인지를 만들자. 그래서 이제 오연 스님이 회장을 맡고 제가 이제 간사를 맡아서 승려 시인회를 출범을 시키고 그렇게 했습니다.